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삼천 제 플러스 이백육십팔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별 문제가 삼 다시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진행되겠네요. 동덕여대 이천십이 년 문제입니다. By가 나오고 있네요. 어, this time, 네, 내년 이맘때쯤에는 어, 기준 시간이 나오고 있죠. 에, 빌은 어, 어, 이 레스토랑에서 어, 부 매니저로 어, 부지배인으로 뭐쯤 되겠죠. 아, 오 년 동안이 나왔네요. 내년 이맘때니까 현재 완료는 안 될 거고 현재형도 안 될 거고 will work는 오 년에 맞지 않아요. 어, 이게 없다면 will work라면 사실 by를 쓰지도 않을 거고요. 그냥 this time of next year를 쓸 거고요. 이거는 기간이 나와 있으니까 미래 완료 진행 have en being죠. 그리고 미래죠. 미래 완료 진행으로 오 년 동안 일하는 셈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과거에서 현재를 거쳐서 미래까지 쭉 이어지는 기간을 표시하는 거죠. 자, 다음 문제로 내려가 봅니다. 음. 다음 문제는 세종대학교 문제네요. 세종대학교 문제. 어, although 음, it cannot be 예, cannot be proven, 입증될 수는 없지만 어, 뒤에 내용을 얘기하는 거죠. It는 예, C번이 답이네요. Presumable, 여기 형용사가 나올 리가 없고 문장 부사 it, 음, it is presumed that절 어, presumably를 써야 되겠죠. 부사, 형용사, 부사를 물어보는 문제죠. 예, 우주의 팽창은 will slow down, 늦어질 거다. 예, 임계 임계 그 범위 근처에 예, 접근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제로 또 가보죠. 음, 다음 문제는 이화여자대학교 문제네요. 이화여자대학교 문제. 또 by가 나오고 있네요. 천구백오십이 년쯤에는 음, 어, 또 환멸을 느낀 어, 가난한 young 젊은 작가, 아, 환멸을 느낀 가난한 작가는 음, 그 다음에 여기 컴마 컴마가 돼 있네요. 여기 있지만 이건 비제한 후치 수식이 아니고 분사구문으로 볼 수도 있어요. having pp 분사구문이면 쓸 수 있죠. Two novels, 음, 두 개의 장편과, 일반적으로 긴 장편은 novel이라고 그러고 단편은 short story라고 얘기해요. 시편의 두 개의 장편과 열다섯 개의 단편을 음. 근데 no one wanted to publish, 누구도 출판해 주려고 하지를 않았던 거죠. 그 하고 나서야 아, 완료하고 나서야 아, was ready to 어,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Forsake the literary, 문학 생활을 버리고 문학의 삶을 버리고 for a 안정적인 직업을 위해서. 어, 이게 steady 쓰는 거 아니에요. 안정적인 작업은 steady를 써야 되는 거예요. Steady job 쓰는 거죠. 여기 뭐 환멸을 느낀 disillusioned, impoverished 등이 된 거고요.
예, 여기서 이 writer는 여기, 여기 writer가 was의 요 뒤에 있는 was의 주어가 되겠죠. was의 주어. 어, 요건 삽입된 거 분사구문이. 그래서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봐야죠. 어, 분사구문이라면 얼마든지 가능한 거죠. 자, 다음으로 내려갑니다. 음, 문제가 다 쉬워서 뭐 특별히 다음은 이제 중앙대학교 문제를 해보기로 하죠. 에, 톨스토이의 grasp, 파악한 거죠. 손으로 잡은 거죠. 디테일을 잘 파악한 것이 enable him, 그로 하여금 소설을 창조하게 가능하게 했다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아, arose 어, 소설이고 어, 생겨나가지고 reflected 반영한 거예요. 러시아인들이 겪었던 사건들의 복합, 복잡성이죠. 관계절인데 음, 아, 현재 완료가 나와서 안 되겠죠. 이게 뭐 다 과거인데 어, 뒤에 나왔지만 더 음, 굳이 endured 쓰면 안 되고요. 대과거를 써야 되겠죠. 뒤에 나온 더 이전에 벌어진 사건들인 거죠. 어, 그러니까 had 피피가 좋겠죠. 예, 별거 없네요. 또 다음으로 내려갑니다. 다음으로 내려가 보면 이번에는 외국어대학교 문제네요. 음, 외국어대학교 문제. 아, 이거 전형적인 형태죠. 이렇게 알맞는 형태 집어넣는 거. Secretary of State, 국무장관은 말했다는 거죠. There was consider, 아하. 여기 형용사 쓰라 이런 얘기죠. Considerable, 상당한 증거. 일단 considerable이 나와야죠. Considerable 두 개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음, 어, 증거가 있다고 말한 거죠. He was dead. 어, 그는 죽었거나 또는 심각하게 부상, 어, 부상을 입었다고. But 하지만 어, said that절 but that절로 등이 된 거예요. Said that절 but that절이죠. 미국은 음, 에, 근데 뭐냐면 미국은 did not have 분명한 증거, 예컨대 디엔에이와 같은 증거죠. 어떤 증거? The proof that죠. 어, the leader of the rebel army, 에, 반군의 어, 주도자가 어, 아무튼 수동이 돼야 되겠죠. 음. 근데 어, had been killed냐, 어, 여기 was killed냐죠. 당연히 관계절이 있는데 어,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 이런 건데 이 이전에 죽었다는 거죠. 그 이전에 죽었겠죠. 따라서 had been killed가 돼야 되겠죠. 대과거를 써서 이게 답이 되겠네요. 음. 자, 더 내려가 봅니다. 어, 대과거를 쓴다 이런 얘기죠. 쭉 내려가서 다음은 숭실대학교 문제를 해보죠. 숭실대학교 문제. 음. 에, 천구백이십이 년에 일본 일, 일, 일본 한 일본인이 일본 일본 일본계 국민이 who had lived in the United States. 음, 그렇지만 뭐, 음, had lived니까 이십 년 동안 살아 쭉 그때까지 사는 건 상태 동사니까 have lived로 충분하죠. 살아왔던 사람이 told 말했다는 거죠. Supreme Court 대법원에게 말했어요. Most Japanese 일본 사람의 대부분은 hail from 출신이란 뜻이죠. Caucasian은 이걸 백인이 되는 거죠. 백인 뿌리의 백인 뿌리의 stock이 그 어, 자라면은 뭐죠? Stock이 자라는 거죠. 심어두면 막 자라 늘어나요. 아니, 주식도 마찬가지죠. 심어놓은 것이 심어놓으면 막 자라는 거죠. 가격이 오르고 어, 이런 거예요. 어. 예, 근데 대법원은 동의를 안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또 high caste, 어, caste의 그 인도의 카스트의 높은 직위의 어, 높은 직위의 힌두인이 주장을 했다는 거. 그도 뭐라는 거죠? Had been white. 어, 이거는 이게 더 이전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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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 리도 없고, 음. 그 사람이 뭐 출신이라고, 어. 그 had been white, 자기도 원래 그 음? 백인이었었다고. 대과거 쓸 이유가 없잖아요. 이거 뭐 이랬고, 어, 천구백이십이 년에 에, 에, 말했고, 이게 이렇다고. 다음에는 또 이 사람이 클레임 주장을 한 거죠. 그냥 그 사실에 대한 기술이니까 had been white가 필요 없죠. 근데 법 판사들은 어, 그가 더, 더 조금이라도 더 설득력이 있는 건 아니라고 판결을 한 거죠. 어. 답은 C번이 되겠죠. 이어지는 과거의 사실관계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건 불필요한 대과거예요. 어, 이것도 유형별로 하나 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럼 굳이 대과거를 쓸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냥 사실관계, 과거의 사실관계인 거죠. 어, 어, hailed 출신이라고 과거형 썼잖아요. 여기도 그냥 was, 어? he, he too was white가 돼야 되겠죠. was. 어, 이해되시겠죠? 그냥 과거를 써야지 뭐 이전 사실관계를 얘기하는 것 뿐인데 더 이전이다 어쩌다 뭐 어, 이 사람이 백인계였다는 거하고 이 사람이 백인계였다는 건 두 개의 사건이 그냥 이러한 사실관계를 얘기한 거지. 이게 더 이전 사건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불필요한 어, 대과거. 어, 시험 문제에 나오면 좀 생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 그 다음 문제를 해볼까요? 그 다음 문제는 총신대학교 문제네요. 아, 총신대학교 문제. 예. tried ing도 있고 tried to be도 있죠? to be는 뭐려고 애쓰는 거고 try ing는 한번 해본 거죠. 남쪽에서 살아보려고 했지만 어, 그는 had 어, finally decided 어, 노력을 했지만 이게 뭐 뒤에 나오는 건데 이전에 결, 결정을 했을 리가 없죠. had가 없어야죠.
아유, 했는데 더 이전에 결정을 할 리가 없는 거죠. 해봤지만, 시도는 했지만 결국 결정한 거예요. Put up with the heat. 더위를 견딜 수가 없다고 결론을 내린 거죠. 이게 불필요한 대과거죠. 이거 뭐 왜 돼? 이건 had 피피에서 had 없어 그냥 과거로 쓰면 충분한 거죠. 예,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예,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